이준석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대한민국 정치와 국정 운영에 어떤 변화가 올까요? 오늘은 이준석 후보 당선 시 예상 시나리오를 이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대한민국 최초의 사십 대 대통령이 탄생한다는 상징성이 큽니다. 젊은 리더십 세대교체의 신호탄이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개혁신당의 국회 의석수는 단 삼 석. 국정 운영, 특히 국무총리 임명 등 주요 인사에는 백오십 석 이상의 동의가 필요해 극심한 협치와 정치적 난관이 예상됩니다. 이준석 후보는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처럼 정계 개편을 통해 지지 기반을 넓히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지방선거와 총선을 통해 국민의힘, 민주당 내 뜻이 맞는 인물들과 손잡아 새로운 정치판을 만들겠다는 전략입니다. 주요 정책을 살펴보면 정부 조직을 대폭 개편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공수처와 여성가족부 폐지, 통일부와 외교부 통합 등 부처를 열아홉 개에서 열세 개로 축소하고 안보전략사회 분야의 삼부총리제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이. 대통령 권한은 분산하고 실무 중심의 효율적인 국가 운영체계를 만들겠다는 취지입니다. 경제정책에서는 해외로 나간 국내 기업의 리쇼어링, 즉 국내 복귀를 촉진해 지역 경제를 살리겠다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규제 완화, 규제 심판원 신설 등 기업 환경을 대폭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국정 동력 확보를 위해선 집권 초반 지지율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국민과 직접 소통하는 도어스테핑을 부활하고 개방적이고 투명한 리더십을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외교 분야에서는 하버드 출신 영어 능통을 내세워 글로벌 리더들과의 정상회담에서 강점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미동맹 강화, 한미일 협력, 그리고 디지털 혁신과 에이아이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글로벌 선도국가가 되겠다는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집무실은 용산이나 청와대가 아닌 정부 서울청사를 임시로 사용하다가 세종시로 이전해 행정수도 시대를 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수도권 분산과 행정효율화, 그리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겠다는 상징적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 당선 시 젊은 대통령의 파격과 개혁, 그리고 극한의 협치가 동시에 펼쳐질 전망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